안녕하세요, 곰쌤입니다. 오늘 제가 다룰 툴은 음성학과 음운론에 관한 내용입니다. 음성학과 음운론은 서로 완전히 분리된 과목이 아니라 연관되어 있는 과목이죠. 음성학적인 그런 특징에 대한 개념이 잘 잡혀 있어야 음운론, 음운 규칙을 잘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음성학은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내용이라면 음운론은 그 개념을 적용하는 영역인 거죠. 그래서 음성학은 난이도가 조금 더 쉬운 기입형으로 많이 출제가 되고, 음운론은 난이도가 조금 더 어렵고 데이터를 보고 직접 분석해야 되는 서술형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제 툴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공유해드린 통사론과 마찬가지로 이번에 공유해드리는 제 툴도 전부 다 수정이 가능한 워드 형식의 파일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유는 제 툴을 단순히 암기의 대상으로만 삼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를 해가시면서 새로 알게 되는 내용, 그리고 수정해야 되는 내용을 제 툴을 바탕으로 첨가할 부분은 첨가하고 빼야 될 부분은 빼면서 그렇게 여러분들의 툴을 만들기 위한 의도니까 이 부분을 참고해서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 툴을 다운받기 전에 제 툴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제가 이전 영상에 다뤄놨습니다. 우측 상단에 제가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이 영상을 아직 보지 않으셨다면 먼저 한번 꼭 보시고 툴을 다운받으셔서 여러분들 공부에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툴을 공유하는 데 있어서 몇 가지 걱정거리와 툴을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 하는 제 생각을 다룬 영상이니까요. 아직 그 영상을 보지 않으셨다면 먼저 꼭 보시고 툴을 다운받으셔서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음성학부터 제가 공유할 자료를 다루려고 했는데 제가 우연치 않게 자료를 한 가지 더 발견했어요. 자음과 모음의 특성에 관한 자료인데 아마 전공자분들이라면 이 표를 일 학년 때 영어학 개론 시간에 아마 본 적이 있을 것이고 외운 경험도 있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표는 사실은 뭐 구하기 어려운 자료는 아닌데 제가 발견한 김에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음성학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그 소리에 대한 특징을 알아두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에이이피라는 책을 다 보고 계시죠? Applied English Phonology라는 책인데 영어과 임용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음성학, 음운론 과목은 이 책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도 그 책을 읽었고 그 책을 읽으면서 제가 요약한 자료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 큰 제목이 있고 그 아래 소제목, 소제목 아래에 큰 제목, 그 안에 내용들을 이렇게 구조화를 해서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책에서 외워둬야 될 것 같은 부분이나 데이터는 전부 다 제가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추가해 두었고요. 이렇게 옆에 보시면 제가 메모를 많이 해놨습니다. 이렇게 메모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우선 단권화라는 것은 두꺼운 책을 얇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단권화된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두꺼운 자료 안에 있는 핵심적인 내용을 담아야 됩니다. 그렇게 핵심적인 내용만 담다 보면 너무 지식이 단편적으로 되어서 다시 이 단권화 자료를 봤을 때 이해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단권화를 하는 이유는 그 두꺼운 책을 다시 들여다보지 않고 단권화된 얇은 교재를 봤을 때도 그 두꺼운 교재를 본 효과를 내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시 제가 이 단권화 자료를 봤을 때 이해가 바로 되지 않을 것 같은 부분들, 조금 어렵거나 복잡한 부분, 헷갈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두꺼운 책으로 가지 않도록 제가 옆에다가 메모를 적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메모를 두꺼운 책을 얇게 만드는 단권화 과정에서 벌어질 수 있는 현상, 지나치게 지식이 단편화되는 현상을 조금 방지하고자 중간중간에 부연 설명을 넣어 놓으면서 활용을 했습니다. 옆에 이렇게 형광펜이 칠해져 있고 메모가 붙어 있는 이런 형식으로 보시는 게 불편하다면 제가 워드 형식의 파일을 공유해 드리니까 거기에 메모 숨기기 기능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메모를 숨기셔서 이 자료를 활용하셔도 되겠네요. 이렇게 어쿠스틱 같은 부분에는 시험에 잘 출제되지가 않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과감하게 생략을 했습니다. 이렇게 출제되지가 않는 부분이 갑자기 출제된다면 변별력이 떨어지겠죠. 왜냐하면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준비를 하지 않은 상태일 것이고 틀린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큰 데미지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영역을 출제하려고 할 때는 굉장히 쉬운 난이도로 출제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 지문 속에 있는 상황만 보고도 정답을 충분히 이끌어낼 수 있게끔 출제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렵게 나오든 쉽게 나오든 변별력은 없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렇게 지금까지 출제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지 않았던 어쿠스틱과 같은 부분에서는 과감하게 생략을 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음성학을 대비하기 위한 자료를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 자료의 음성학적인 부분을 정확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잘 이해를 하고 계셔야만 음운론적인 부분도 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운론에 등장하는 모든 음운 규칙이 결국에는 음성학적인 그런 소리의 특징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음성학적인 그런 개념이 잘 잡혀 있어야 실제적으로 데이터를 보고 분석해서 규칙을 이끌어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화면에서 보시고 있는 게 제 음운론 규칙을 정리한 툴이 되겠는데요. 음운론이 출제되는 그 문제의 패턴을 살펴보자면 데이터가 주어지고 그 데이터를 설명할 수 있는 음운 규칙, 음운 현상을 일반화하라는 방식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능력은 데이터를 분석하는 능력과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규칙을 이끌어낼 수 있는, 일반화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한 가지 떠올린 게 음운 규칙이라는 거는 사실 이미 다 정해져 있는 규칙인 거잖아요. 그래서 맨 위에 노란색으로 쓰여져 있는 부분이 통사론과 마찬가지로 줄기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 밑에 소제목들이 가지에 해당하는데요. 새로운 소리가 첨가되는 현상이라든지 소리가 삭제되는 현상, 소리가 동화되는 현상, 방언까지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눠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굵은 글씨로 규칙을 제가 다 써놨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결국에는 이 규칙이 출제가 될 것이니까 이 규칙을 미리 알고 있으면은 엄청 큰 도움이 되겠죠. 어차피 규칙은 한정되어 있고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규칙을 최대한 제가 많이 알고 있으면 시험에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그 규칙에 대한 데이터도 제가 다 써놨습니다. 여기에 있는 음운 규칙들은 제가 기출 문제를 보고 기출에 나왔던 규칙들과 모의고사를 풀면서 나왔던 규칙, 그리고 제가 원서를 보면서 나왔던 규칙과 그 규칙을 공부하면서 제가 구글에 검색했을 때 나왔던 규칙들을 모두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툴의 다섯 가지 요소인 줄기와 가지, 그리고 그 가지들이 문제 상황에 어떻게 등장하는지 예시들, 즉 데이터들이 등장하죠. 그래서 데이터들도 제가 포함을 시켜놨고, 그리고 그런 방식으로 출제되었을 때 해결책, 툴의 네 번째 요소였죠. 그 해결책은 바로 그 룰이었습니다. 일반화된 그 음운 규칙이죠. 그래서 음운 규칙들은 전부 다 굵은 글씨로 제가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인 관련 자료는 결국에는 제가 이 관련 자료들을 전부 다 이렇게 규칙의 형태로 다 정리를 해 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관련 자료를 보시면서 제 툴에서 빠진 부분이 있다면 이러한 형식으로 추가하시면서 공부를 해 나가시면 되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음운 현상이 그대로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 문제 상황에 있는 데이터를 보고 그 데이터에 적합한 룰을 이끌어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룰은 기본적인 음운 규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실제로 문제 상황에 갔을 때는 이 기본적인 규칙에서 그 데이터에 적합하게 조금 더 구체적인 규칙으로 써내는 것이 감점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 발견한 문제가 있었는데요. 시중에 있는 학원이나 교재에 있는 모범 답안에서도 간과되고 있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도 영상으로 따로 다뤄놨으니까요. 우측 상단에 제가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이 영상을 꼭 한번 보시고 음운론 공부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툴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과목들에 대한 툴도 정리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